할머니, 아빠, 엄마 다 제가 호강시켜.
미스트롯3 첫 방송이 공개된 뒤 11살 어린 소녀 빈예서가 주목받고 있다. 빈예서의 무대는 마스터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까지 울렸다. 빈예서는 8살 때 부모님과 이별을 겪고 할머니 품에 자랐다고 전해졌는데 특히나 이날 모정 무대는 나이답지 않은 절절한 감정으로 감동의 무대를 만들어냈다. 빈예서의 감동적인 무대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는데 노래가 좋아 전국 노래자랑 등 다수의 방송에 출연해 경험을 쌓아온 실력이었다. 빈예서가 부모님이 아닌 할머니, 할아버지 품에서 자라게 된 이유가 공개되기도 했는데 앞전에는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이야기가 들었지만 사실은 부모님의 이혼이었던 것으로 전해진다. 빈예서가 8살 때 아빠와 엄마가 이혼을 하게 되면서 아빠 혼자 어린 딸아이를 양육할 상황이 되지 못해 결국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빈예서를 맡기게 된 것이다. 이혼 사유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아빠가 양육을 갖게 된 상황이다. 이처럼 부모님의 이혼으로 아픔을 겪은 빈예서는 밥을 먹고 나면 직접 설거지를 하기도 하고 용돈을 모아 할머니에게 선물도 하는 효녀라고 전해진다. 빈예서는 할머니가 저를 돌봐주시듯 저도 할머니를 도와드리고 싶다는 말을 전해 안쓰러움과 함께 먹먹함을 더했는데 특히나 방송에서 빈예서는 한 가지 욕심이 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해 대상을 받기도 했던 빈예서는 꼭 트로트 가수가 돼서 돈을 많이 벌어 집도 사고 할머니와 아빠, 엄마 다 제가 호강시켜드리고 싶어요 라고 언급했다. 빈예서는 엄마에 대해서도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가수가 된 이유 또한 돈을 많이 벌어 가족들을 호강시켜주고 싶다는 나이답지 않은 기특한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다. 미스트롯 방송은 굉장히 높은 시청률을 자랑하기 때문에 아마 빈예서의 어머니도 이날 방송을 시청했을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빈예서가 첫 방송 이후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빈예서의 어머니 또한 방송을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 추측이 되는 상황이다. 빈예서는 평소 할머니에 대한 애틋한 마음도 드러냈는데 할머니를 수호천사라고 표현할 만큼 애정이 굉장히 깊었다. 현재 엄마의 빈자를 채워주고 있는 할머니에 대한 감사한 마음도 잊지 않고 있는 모습이다.